자, 팔 번 문제예요. 자, 팔 번 문제는 어, 다음 다항식의 인수를 찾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, 인수를 찾고 싶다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? 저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근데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삼 차식 이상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하는 게 좋으냐? 그렇죠. 우리가 알고 있던 조립제법을 활용하는 게 좋아요. 자, 그 조립제법을 활용한다는 거는 어떤 일정한 값을 더해 넣어서 저 주어진 식이 영이 될 수 있는가 그걸 확인해 주는 건데, 무엇을 대입했을 때 영 되냐 그러면 주어진 맨 뒤에 있는 상수항 그리고 x차항의 계수를 확인해서 그것들의 약수로 찾는 거 잘 기억하고 있죠. 자, 우리는 일을 대입해 보면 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실제 넣어보면 일 더하기 이 빼기 일 마이너스 이에 대해서 에프 일의 값이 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니까 일을 이용해서 우리가 조립제법을 이용해 볼 거예요. 자, 그럼 계수들을 차례대로 적어 주시고 내려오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해서 자, 영 되는 게 확인됐죠. 지금 이 상황은 여기까지가 어떤 상황이냐? 우리가 저 에프엑스라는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요걸로 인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나오죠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영이 된다 라는 걸 확인해 준 거예요. 자, 그럼 인수분해라는 거는 주어진 식이 완전히 더 분해가 되지 않을 때까지 진행하는 건데, 이 뒤에 있는 이 차식이 추가로 인수분해가 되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. 자, 여기서는 조립제법 필요 없어요. 이 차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던 대로 인수분해를 진행해 주시면 자, 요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거죠. 자, 쉽게 말해서 세 개의 항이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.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. 자, 확인해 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일 기억에 있어요. 엑스 마이너스 이가 보이지 않죠? 니은은 그럼 인수가 아니고, x 플러스 이 보이나요? 네, 마지막에 있고, 엑스 마이너스 삼 보이지 않네요. 그러면 빼게 되죠. 자, 답은 이 번에 있다라고 확인되는데, 여기서 일단 보이는 게 있지만 여기서 얘도 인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게 기억해야 돼요. 왜냐면 이 둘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곱해서 만들어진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미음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었다? 그럼 아, 이 주어진 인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진 거면 얘도 인수가 된다. 이 둘을 곱해서 만들어진 것도 인수가 될 수 있고, 전체적으로 만약에 비읍이 전체적으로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그 모습 그대로 있었다? 그럼 얘도 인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수를 찾을 때는 주어진 딱 요 세 개만 찾는다가 아니라 이 세 개로만 이루어진 어떤 곱들로 이루어진 것도 다 인수가 될 수 있다. 요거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어, 보기가 달라지더라도 이제 틀리지 않을 수 있다. 자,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